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바카라 채널 찬스티비입니다. 오늘은 블랙잭으로 게임을 해볼 거고요. 예, 영상 보시기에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궁금하신 점은 영상 밑 하단 댓글 링크로 문의 주시면은 예, 찬스티비가 백 퍼센트 케어해드리고 있고요. 오늘은 충전금액 예, 시드 천오백만원 수익 나는 대로 바로 마무리 지어보겠습니다. 베팅하러 바로 떠나보겠습니다. 오늘은 브이아이피방에서 바로 진행을 할 거고요. 일단 바카라보다 예, 블랙잭 자체가 경우의 수가 많다 보니까 예, 고액 시드라고 하더라도 예, 바카라처럼 이렇게 많이 배-, 금액을 올릴 수 없는 점 때문에 오늘은 목표치는 한 두 배 정도로 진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That's luck.
좋아요. 카드가 이쁘게 빠졌기 때문에 예, 그냥 올스탠드 받겠습니다. 오는 지금 충분히 버스트 날 확률이 높아서 차라리 뒤에 장이 한 개 나온다 치면은
Two
삼.
seventeen hundred. He wants one
아, 좀 아쉽네요.
three seven
어차피 소액 금액이 아니다 보니까 경우의 수로 그냥 버스트를 한번 노려봤는데, 예, 제가 좀 확률을 조금 높게 못 봤네요. 육, 구, 십일 좋습니다. 이거
That's
스탠드 받고 더블 다운 받겠습니다. 이거 뜨는 거 보고 이거 결정할게요.
one
좋아요. 이거 히트 받겠습니다.
Three
스탠드 다시 오 버스트 한번 노려보자. 나장 빼줬으니까 뒤 장 한번 나와라. 좋아요. 터질 확률 높죠. 칠만 나와라. 사. 아, 일단 이게 지금 더블 다운에 대해서, 어, 두 자리가 어차피 로스를 봐도 본전치기라, 예, 나쁘진 않았는데 좀 아쉽네요.
That's good luck.
제가 안 받았어도 어차피 십칠 나오는 그림이라서. 십오. 이걸 일단 히트 받고
Eight, nineteen
좋습니다. 스탠드 박을게요 그냥.
Nine,
일단 K 장이 많이 빠져서 이거 좀, 와, 이게 일로 들어가네.
yes,
괜찮습니다. 일단 계속 지금 돌고 도네요. 금액 저기 금액 돌고 돌아서 좀 아쉽긴 한데.
that's good luck.
팔 줬다.
좋아요. 아직 나쁘지 않습니다.
Nothing is your score so far. Decisions to
터졌죠. 그냥 이거 히트 받겠습니다.
so far. Maximum eight,
아이고야, 괜찮아요. 이거 그냥 터진다 생각하고. 일단 한 자리는 먹긴 했는데 시드 세게 들어가겠습니다.
That's good luck.
K 좋고 J 좋고 삼. 와, 진짜 너무하다. 카드 주는 거.
Is your score so far. Decisions to hit. nineteen score
롤 스탠드 받고
Stand. fourteen score so far. Decision.
낮장 뜨고 장 떠라.
sixteen score.
희망이다. 좋아요. 터져라. 칠.
Seven, nine,
와, 사.
ten, twelve,
맥스백 가겠습니다.
That's good luck.
이 정도면 뭐 거의 하지 말라는 것 같은데.
Your score decisions to hit. fourteen score.
팔. 다시 히트.
fifteen
이. 스탠드.
decision.
제가 일부러 중간 거는 스탠드를 박은 이유는 앞에서 최대한 카드를 많이 빼줬기 때문에, 네. 그래서 제가 스탠드를 박은 겁니다. 이 좋아요. 여기서 장. 장. 아, 좋습니다. 어, 뭐야. 아, 좋습니다. 아, 제가 숫자를 헷갈렸네요. 업어치기, 예, 바로 업어치기 했습니다. 본전 바로 찾았고. 아, 제가 카드를 잘못 봤네요. 죄송합니다. 다시 백팔십씩 세 자리 깔고.
Thirty-six this is your score.
여기서는 얘도 육 나왔기 때문에 욕심 부리지 않고 뜨는 대로 그냥 스탑하겠습니다. 이거는 다시 버스트 돌릴 수가 있어서.
Decisions to get
좋아요.
Decisions to stand. fifteen score. seventeen score.
더블 다운 받겠습니다.
Decision is to stand.
Decision is to get a double down.
좋습니다.
Next copy. So is seventeen copy.
장.
Congratulations, you got
일단 하나 푸시에 두 자리 먹었기 때문에 오백만 원만 더 올리면 오늘 두 배 뭐 끝납니다.
four. Special. That's one last place.
아, 아니구나. 천만 원이네요. 천만 원. 천만 원 남았고 여기서 시드 살짝씩 올려보겠습니다.
Let's go block.
자고 일어나서 제가 바로 녹화를 하는 거라서 아, 정신없네요. 죄송합니다. 제가 자꾸 헷갈리네요.
That is now forty sixteen score is three. You have to split. Decision is to split. And good luck. So eighteen score is one left. Stand fourteen score.
이거 히트 올스템 받겠습니다. 이거 너무 경우에서 지금 위험해서
Stand. Score seven is
이게 장이 안 뜨기를 지금 빌어야 되는데. 좋다. 팔, 구 좋습니다.
Congratulations, you have
업어치기 바로 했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그냥 마무리하고, 예, 바로 출근해보러 가겠습니다. 오늘 두 배 몫보다 살짝 지금 백팔십만 원 수익 더 봤는데 일단 이렇게 해서 오늘은 그냥 겸손하게 마무리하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일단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고요. 영상 및 하단 댓글에 링크로 궁금하신 점 연락 주시면은 찬스티비가 백 퍼센트 베팅하는 것과 모든 것을 케어드리고 있으니까 고정 댓글 확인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시느라 항상 감사합니다.